짝!
안녕하세요. 신지숙입니다. 제가 이런 영상으로 강의를 하는 건 처음이어서 너무 떨리고 어색하고 새로운데요. 너무 설레인 마음도 이제 듭니다. 오늘 준비한 강의는 스위치온 다이어트라는 프로그램 강의인데 제가 해보고 너무 좋고 효과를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처음인 만큼 떨리지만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이어트 하면 좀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. 저 또한 많은 다이어트, 이 다이어트 저 다이어트 많이 해봤지만 요요가 항상 왔기 때문에 다이어트는 어렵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에 했던 다이어트가 너무 쉽기도 하고 배고프지도 않고 한 다이어트여서 이제 해봤습니다. 근데 이제 제가 여기에 딱 띄워놓은 게 똑같이 했는데 왜 누구는 빠지고 누구는 안 빠질까요? 이게 참 아이러니한 일입니다. 저랑 같이 체지방 빼고 싶다면 come on! <laughs>
Come on.
제가 이 책을 토대로 해가지고 다이어트를 했는데요. 이 박용우 박사님이라고 다이어트 업계에서 완전 1위인 박사님인데 저희 TV 프로그램에도 많이 나오셨죠. 이 박사님은 안 해본 다이어트가 없으시다고 해요. 그리고 이 책에는 실제로 일반인들을 토대로 해가지고 다이어트를 해서 성공 사례들을 다 올려놨더라고요. 그리고 저희한테는 아주 좋은 뉴트리라이트라는 제품으로 이제 바꿔가지고 이제 프로그램을 이렇게 21일 동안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이제 짜서 이제 나온 건데 1일에서 3일 차에는 단백질 쉐이크만 먹는 거예요. 그리고 하루에 유산균 2포, 맨즈팩 하루 2포, 그리고 물과 허브티는 충분히 먹을 수 있어가지고 참을만 하더라고요. 그리고 허기질 시에는 플레인 요거트나 녹황색 채소, 오이, 두부, 연두부 이런 걸 먹으면 되는데 저는 단백질이 든든해서 그런지 따로 먹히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먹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4일에서 7일차에는 이제 일반식이 들어가는데 이때도 저는 탄수화물을 조금 더 많이 배제를 시키고 단백질 위주의 식사를 조금 더 많이 하고, 이때서부터는 유산균 하루 2포, 맨즈팩 하루 2포, 아세로라 C 5알씩 아침 저녁으로, 코큐텐 2알씩 아침 저녁으로 2번, 그다음에 식이섬유소 1포는 이제 오후 간식 프로틴 쉐이크 이때 먹어줬고요. 그리고 칼맥디는 자기 전 4알 이렇게 꼭 먹어줬고, 그 다음에 2주차가 들어갈 때는 1주차 그 4일에서 7일하고 똑같지만 이제 1일 단식이 들어가는데 월요일 오후 간식 후 이제 4시부터 다음날 화요일 4시까지 이제 단식을 하는 거예요. 근데 이게 저는 힘들지 않았던 게 아침, 점심 먹고 그 다음에 저녁 그냥 한 끼 안 먹는 거고 그 다음날도 그냥 아침, 점심 그냥 안 먹고 또 저녁을 먹을 수 있어 이러면서 하니까 좀 참아지더라고요. 그리고 어렵지 않았어요. 그리고 영양제는 그대로 똑같이 하고 그 다음에 또 3주차가 들어갈 때는 이때는 2번이었는데 내가 단식을 2번 할 수 있을까? 아, 진짜 어렵지 않을까 했는데 이것도 저의 의지와 이제 마지막 주다라는 생각과 함께 했는데 잘 참아지더라고요. 이게 사람의 의지는 정말 강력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때도 물과 허브티 각각 다 이제 물과 허브티는 거의 하루에 2리터 정도씩 마셨던 것 같고, 21일 동안 지켜야 할 원칙이 있잖아요. 이게 첫 번째는 간헐적 단식 12시간에서 14시간 공복 상태를 유지하고 생체시계 되돌리기라고 해서 잠자리 들기 전 4시간 전에는 이제 금식하는 거고요. 적어도 12시에서 4시 사이에서는 이제 수면 상태를 유지하셔야 되는데 저는 11시 정도에 자서 한 6시 반 정도에 이제 눈이 저절로 떠지더라고요. 제가 원하지 않아도 그냥 탁 개운하게 떠졌어요. 그리고 6시간 이상 푹 자기, 그리고 일주일에 4회 고강도 운동 30분씩 하기, 그리고 잠들기 전 칼슘, 마그네슘, 비타민 D 보충제를 섭취하는 것, 그리고 21일 동안 금지식품은 술, 설탕, 액상과당, 트랜스지방, 밀가루, 카페인 음료, 포화지방, 짠 음식을